네, 최근 비트코인이 1억을 돌파하였습니다. 불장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코인 투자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의문점 한 번씩 드셨을 겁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코인 시장은 과연 어디일까? 이제 막 고개를 드는 걸까? 아니면 꼭대기에 있는 것일까? 그래서 오늘 본론을 시작하기에 앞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짚고 넘어갈 부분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에 영업이익 50조씩 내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CEO죠. 워렌 버핏의 명언 모두 아실 겁니다. 다른 사람이 탐욕을 부릴 때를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자. 최근 시장에 거품이 꼈다라는 기사가 종종 나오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일부 여론은 코인 이미 고점 찍었다, 코인 투자하다가 패가망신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들 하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찾아오지 않습니다. 자, 우선 직관적인 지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 탐욕 인덱스입니다. 아직까지는 중립에 가까운 탐욕 상태입니다. 추가적인 시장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라는 거고요. 사람들의 관심도를 확인할 수 있는 구글 검색량 또한 2021년 때 불장 수치에 다다르기 위해선 한참이나 더 올라서야 합니다. 그리고 차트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RSI 값, 상대 강도 지수인데요. 보시면 79 정도의 수치입니다. 2020년도 불장이죠. 해당 시기에 RSI 값은 79를 찍고 그 이후 비트코인은 2.5배가량 추가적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는 너나 가릴 것 없이 코인들 모두 최소 1000% 이상 폭등하기 시작했죠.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코인 시장은 정말 빙산의 일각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이제 시작이라고요. 여러분들께서 맞이하게 될 두 번째 기회 잘 활용해서 우리 모두 인생을 한번 바꿔봐야겠고요. 금액이 크든 작든 중요치 않습니다. 뛰어들어 보시고 어렵다고 생각되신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 열심히 뽑아왔으니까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업비트의 이 코인들이 앞으로 찾아올 폭발적인 강세장에서 최대 수백 배의 강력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최근 인공지능 테마가 코인 시장은 물론 전 세계 투자 시장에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죠. 챗GPT와 소라의 출시를 시작으로 인공지능 열풍을 불러왔고 덕분에 인공지능 관련 주식이나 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픈AI의 창시자 샘 올트먼의 대표 코인이죠. 월드코인은 소라가 발표된 뒤로 일주일 만에 200% 급등하며 저점 대비 1000% 상승을 달성했고 인공지능 개발에 활용되는 그래픽카드 생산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의 주가 역시 챗GPT 공식 발표 이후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여주더니 지금까지 580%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러한 강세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 시가총액이 2.5조 원을 넘어섰고요. 세계 최대 정유회사인 사우디 아람코를 제치고 세계 3위 시총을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지점이 바로 이 엔비디아가 매년 개최하는 세계 최대의 인공지능 행사 바로 GTC라는 행사인데요. 최근 이 행사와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는 코인들은 죄다 상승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중 업비트에 상장된 것들만 보더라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니어 프로토콜 코인은 일주일이라는 기간 동안 130%가량 상승하였는데요. 이는 니어 프로토콜의 CEO죠. 일리아 폴로스킨이 이 GTC 행사에서 연사로 참석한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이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앵커 코인 또한 여기 CEO가 GTC 행사에서 미국의 컴퓨터 기업인 델과 함께 클라우드 서비스를 공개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하루 만에 60%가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것처럼 우리는 인공지능하면 엔비디아라고 바로 떠올릴 수 있었고요. 엔비디아의 행사, 누가 참석하는지 다 인터넷에 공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정보를 미리미리 파악해서 투자를 진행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이것을 모르게 된다면 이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왜 오르는지도 모르고 망설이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비트토렌트 또한 0.001원부터 여러 번 강조드렸고, 그때도 별다른 움직임 또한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한 달 만에 300% 급등이 진행되면서 여러분들에게 빠르고 큰 수익 선사를 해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빠른 정보와 세력 분석의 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코인들은 모두 세력들이 가격을 주무르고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는 모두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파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야 하는데, 보통 어깨에서 사서 밑에서 파는 참사가 벌어지곤 하죠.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수백 수천억 원을 굴리는 고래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복잡한 이동 내역을 알아낸다고 해도 일일이 확인하기도 어렵고 하루 종일 보고 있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년간 세력들을 추적하면서 찾게 된 이 알고리즘, 여러분들도 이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쉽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역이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자, 여기 보시면 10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1억도 안 되는 계좌가 순식간에 10억 계좌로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보시면 기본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은 쉽게 가져갈 수 있고, 이런 수익이 몇 번만 이렇게 나줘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순식간에 불어나게 될 겁니다. 다운받으실 필요도 없고요. 하루 종일 들여다볼 필요도 없습니다. 카톡방에서 신호 포착될 때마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냥 카톡만 확인하셔도 세력들의 움직임 미리미리 선점해서 막대한 수익금 챙겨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카톡방 참여하시면 워즈님이나 디케이님께서 검색기 결과값을 실시간으로 올려주시는데, 이 검색기 결과만 키워드 알림 등록해 놓으시면 카톡이 울릴 때만 보셔도 이렇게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저희 한 구독자분은 한 달 만에 2천만 원으로 벌써 1억이 넘는 수익금 뽑아내셨고, 원금 복구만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던 진우임님도 원금 복구 성공하시고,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단순한 알고리즘이 절대 아닙니다. 보신 바와 같이 단순히 세력 이동만 검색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지표와 투자 심리값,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게다가 차트까지 같이 분석을 해서 출력을 해주는 차세대 세력 알고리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미 위력은 저희 구독자분과 제가 검증을 끝내놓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카톡방 오셔서 이 알고리즘의 엄청난 위력을 몸소 느껴보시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보이시는 개인 연락처로 참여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는데요. 주변에서 나 혼자만 코인에서 좀 적적하셨던 분들 계시죠? 나 좀 수익 자랑도 하고 싶고 뭐 코인 얘기도 하고 싶었는데 마땅한 곳이 없었다. 그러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함께 재밌게 투자하면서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 샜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GTC 관련으로 렌더 토큰 또한 AI 메타에 합류했습니다. 역시나 또 GTC 행사에서 CEO가 연설한 것 때문에 오른 거죠. 3일 만에 80% 가까이 상승하면서 AI 메타가 대세라는 것을 재차 증명해내었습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을 놓쳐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인공지능 메타를 공부하고 관련 코인을 찾아서 진입하시더라도 전혀 늦지 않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세계적인 기업들도 최근 들어서 인공지능 관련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시작했고, 샘 올트먼이 말한 것처럼 인공지능은 여전히 나아갈 길이 많은 새로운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일론머스크 또한 인공지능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해석했는데요. 전기산업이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인공지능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 향후에 전기가 부족해질 것이라는 전망까지 내놓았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강세를 보여줄 인공지능 관련 코인 중에 어떤 것이 있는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다들 사용하고 계시는 업비트에 상장이 돼 있으면서 다양한 근거를 바탕으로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먼저 말씀드릴 코인은 파일코인입니다. 인공지능 개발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대용량의 저장 공간을 마련할 때 파일코인처럼 분산형 데이터 저장 서비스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비트맥스 창시자인 아서 헤이즈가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특히 아서 헤이즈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이 급등할 것이라는 예언을 한 적이 있는데 바로 다음 날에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되면서 관련 코인들이 폭등하기도 했죠. 자, 이런 인물이 파일코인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건데요. 아서 헤이즈는 인공지능 시대가 찾아왔을 때 분산형 저장 솔루션의 대표 주자이면서 실사용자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파일코인이 전 세계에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면서 단기 목표가를 100달러로 언급했습니다. 네, 100달러면 13만원 정도인데 아직 파일코인 이제 막 10달러 근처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서 헤이즈는 이 파일코인이 단기간에 10배 이상 오르는 것이 가능하다고 본 겁니다. 게다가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대악마이자 코인계를 주름잡는 솔라나 파트너십까지 맺었다는 거죠. 업비트 기준 1년 동안 가장 크게 상승했던 코인이 바로 솔라나인데요. 솔라나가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하는 와중에 솔라나 측에서 먼저 접근성 향상을 목적으로 파일코인을 활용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솔라나의 성장을 따라서 파일코인도 강력한 상승을 보여주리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더해서 파일코인은 앞으로 코인 상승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중국 시장에 진출할 코인 후보이기도 한데요. 중국 정부가 암호화폐 채굴 산업을 금지할 때 파일코인만 예외로 남긴 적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파일코인의 분산형 저장 기능이 미국하고 기술 경쟁을 벌이고 있던 중국 정부의 목적하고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단속에서 빠질 수 있던 것으로 추측했는데요. 지금도 미국하고 중국은 서로 반도체 시장을 두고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중국 정부가 파일코인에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중국 정부가 필요로 하는 분산형 저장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파일코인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으로 진출할 코인 중 가장 선두에 서게 되는 코인이 이 파일코인이 되리라 유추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파일코인은 세계 최대의 방위산업체 바로 록히드 마틴과 파트너십을 맺고 우주에 진출할 바탕까지 마련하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록히드 마틴이 출시한 인공위성 기술을 이용해서 우주 공간에서 파일코인의 저장 기능을 성공적으로 시연하였는데요. 앞으로 우주 시대가 다가왔을 때 파일코인 또한 크게 주목받으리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파일코인의 단점이라 하면 현재 업비트 원화마켓이 아닌 BTC 마켓에 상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즉 여러분들께서 이 코인을 구매하기 위해선 비트코인을 먼저 사고 그 비트코인으로 파일코인을 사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모든 호재를 껴안고 있는 숨은 진주는 더 이상 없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물론 있습니다. 제가 찾아냈습니다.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는 코인 중에 아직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으나 중국 시장에 진출할 예정이고 일론 머스크와 같은 인플루언서가 폭등을 점쳤고요. 독보적인 AI 기술력으로 장차 인공지능 테마의 대장으로 거듭날 히든 코인. 여러분들께서는 올해 2024년 이 코인에 무조건적으로 집중하셔야겠는데요. 지금 바로 이 코인의 정체를 영상 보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연락처
010-5873-2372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코인의 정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두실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각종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는데 그런 분들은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021년 불장은 잊혀질 만큼 큰 파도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가 빨리 변하는 지금 같은 순환장 속에선 빠른 정보 습득이 아주 중요해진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혼자 정보를 찾는 것보단 여럿이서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투자를 진행한다면 더욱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지금 비록 영상으로만 만나고 있지만 문자 보내주시면 같이 재밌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